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는 케이라이브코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은퇴 후에 뭘 시작하기엔 이미 너무 늦었어. 나이 들어서 새로운 걸 배우는 건 너무 번거로워. 영상 만들기 같은 건 나랑 안 맞는데 도대체 뭘 해야 하는 거야? 네, 고개를 끄덕이시는 분들 많으시죠? 은퇴나 퇴직을 하면 이십사 시간이 갑자기 채워야 할 빈 공간처럼 느껴진다고 해요. 평생 앞만 보고 달려왔는데 남은 시간을 무엇으로 채워야 할지 정말 막막하죠? 처음엔 밀월 기간처럼 즐겁겠지만 길어야 일 년, 짧게는 삼 개월만 지나도 이 빈 공간은 고통이 됩니다. 마치 우주 한가운데 버려진 기분이랄까요? 그러면서도 마음은 조급해지고 결국은 우울감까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노년기에 진짜 무서운 것은 돈이나 병이 아니라 하루 종일 말 한마디 나눌 사람 없는 고요한 적막, 우울증, 그리고 내가 쓸모없는 사람이라는 무력감이라고 하죠. 요즘 시대에는 다들 영상, 숏폼, SNS 같은 걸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새로운 기회다, 시대의 흐름이다 하면서요. 그래서 나도 한번 해볼까 하고 시도해봤지만 배우기가 쉽지 않고 오히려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답답하셨던 분들 많으실 겁니다. 몇 번 노력해봤지만 결국 포기하고 아, 역시 난 이런 건 안 돼 하고 자책하게 되지는 않으셨나요? 나는 왜 이렇게 못할까 하고 비교하게 되는 건 아닌가요? 우리는 소소한 사람들이고 소소한 꿈을 꾸고 소소한 성취를 만끽하면 되는데 말이죠. 은퇴 후의 삶을 채우기 위해 늦게나마 무언가를 배워보려고 몇백만 원짜리 강의를 찾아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 강의를 듣는데 시간을 쏟다 보면 오히려 아, 진작 준비했어야 했는데 하는 후회만 남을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퇴직이나 은퇴하기 전에 미리 내가 가진 삶의 여백을 무엇으로 채울지 상상하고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미 은퇴했는데 어쩌지? 하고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내 인생은 내가 준비하는 겁니다. 은퇴 후는 커다란 전지와 같습니다. 이 공간을 무엇으로 채울지 계획하고 지금부터라도 이 여백을 채워나간다면 예상치 못했던 기쁨과 두 번째 삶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케이라이브코에서는 어플을 다운로드하고 회원가입 후 카메라만 켜면 시작할 수 있는 라이브에 대해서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려고 합니다. 고정 댓글에 라이브 커뮤니티 신청서가 있습니다. 잊지 말고 작성해 주시고요. 혹시 작성하시는 게 어려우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 올라올 영상도 놓치지 않고 만나실 수 있습니다.